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이제 우리 해외 증권 투자 운용 및 전략 파트가 되겠는데요. 앞서 봤었던 그 분산투자, 대안투자에 대한 부분들하고 3과목 후반부에 나와 있는 분산투자, 이 두 가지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백업되지 않으면 이 부분 분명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죠? 예. 또 간략하게 제가 조금 더 설명 드려가면서 좀 가볼게요. 내용상으로 보면 계속 뭐 강조는 드리고 있지만 요 2과목은 2과목의 대안투자 파트와 해외투자, 이 두 부분들은요, 앞서 나와 있는 3과목 파트의 분산투자에 대한 이론들이 정확하게 머릿속에 잡혀있지 않으면 이 두 내용들은 전부 다 힘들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선행적인 과목으로 분산투자를 먼저 학습을 하시고 대안투자, 대체투자 듣고 그 다음에 해외 증권투자를 듣는 게 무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교재 흐름상으로는 실은 이 해외 투자 파트에서요, 분산투자에서 해야 될 내용들을 초반에 조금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어차피 1번 문제에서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전반적으로 분산투자에 대한 개념하고 해외 투자에 대한 개념들 한번 간단하게 좀 잡고 들어가 볼게요. 예. 해외 투자 같은 경우에는 앞서 나와 있던 대안투자 파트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데 어떤 개념으로 보냐면, 우리가 대안투자 파트에서 기억을 해보세요. 대안이나 우리 뭐 대체투자 두 가지 표현을 쓰죠. 전통적인 상품군들하고 요 대체투자 상품들, 이 둘을 갖다가 서로 싸우는 게 아니라 믹스시키자 그랬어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전통적인 투자 상품과 대체투자 상품이 결합되어진다면 이 둘 간의 낮은 상관관계로 인하여 반드시 효율적인 포트폴리오가 구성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방금 전에 반드시라는 용어를 썼죠. 이 용어는 실은 최근 들어와서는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라고 또 이야기 드렸어요. 작년부터 교재 개정 사항들에 들어간 부분들인데, 원칙적으로는 전통적인 상품하고 대체투자 상품을 결합시키면 포트폴리오는 무조건적으로 효율적이 된다라는 게 일반적인 견해였는데, 작년부터는 이 상품들 간에도 어떤 현상이, 그쵸, 동조화 현상이 발생한다면 반드시 효율적이지만은 않다. 이 내용도 꼭 좀 기억해 두셔야 되겠어요. 이 내용하고 그럼 여기 있는 해외 투자하고 어떻게 동일하냐? 관점을 동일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과목에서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얼마나 효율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니까 관점을 동일하게 가지고 가세요 라는 이야기는 바로 이 관점이죠.
어떠한 상품들이나 포트폴리오의 자산들이 들어갔을 때 그 자산들 간의 상관관계를 낮춰서 포트폴리오를 효율적으로 구성해보자 라는 게 포트폴리오 이론에서의 가장 핵심이 됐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는 해외 증권 투자니까 당연히 국내 투자와 해외 투자 이 둘에 대한 낮은 상관을 이용해서 효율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해외 증권 투자가 되겠죠. 근데 앞서 나와 있던 대체 투자, 대안 투자보다는 어떠한 현상이 훨씬 더 강하냐면 동조화 현상 또는 통합화 현상들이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 뒤에 후반부에서 또 동조화, 통합화 이야기 드리겠지만 이 둘은 동일하지 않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동조화 현상은 보통 우리 주식시장 간에 국내 또는 해외 주식이죠. 우리 보통 이제 그 미국 증시를 국내 증시는 후행으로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전날 밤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다. 그러면 다음 날에 국내 증시가 따라서 하락하는 거예요. 움직임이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가는 거죠. 이런 것도 우리는 동조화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통합화라는 거는요, 주식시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경제 상황들이 대부분 같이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2008년, 2012년도에 금융위기가 왔을 때 국내 시장에 해외 시장에 있는 자산 가격들이 주식시장들이 다 하락을 했죠. 금값, 유가 할 것 없이 뭐든지 다. 이런 내용들은 전체적으로 우리는 통합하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이제 커플링, 디커플링 이런 용어들도 통합화와 관련된 내용들이다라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외 증권 투자에서는 대안 투자에 대한 개념들 잘 이해돼야 되고, 여기 낮은 상관관계가 효율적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는 내용들이 분산 투자에서 반드시 학습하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죠? 예. 그럼 이제 요거와 관련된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 상관관계가 낮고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원래는 분산 투자 파트에서 바라보셔야 되는데 제 교재 이제 흐름상으로는요, 해외 증권 투자의 그 부분이 조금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한 번만 봐볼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이렇게 된 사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들을 그려보면은요, 제가 이렇게 점점점점 찍는 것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산 집단이에요. 이 자산 집단을 구분해 보면 여기 가로축이 위험이 되는 거예요. 위험, 뭐 시그마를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세로축에 있는 게 기대 수익이요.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죠. 그냥 리턴으로만 표현을 해보면 위험과 수익을 갖고 모든 자산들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자 이거죠. 이렇게 놓고 보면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여기 찍었던 점 중에 요 점이랑 요 점, 요 둘이 요런 식이 있다 이거예요. 그럼 얘네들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봐보세요. 그럼 위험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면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B의 위험은요, 동일해요. 맞죠? 그런데 수익적인 측면으로 바라보자면 A가 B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높죠. 그 얘기는 위험은 동일한데 A가 훨씬 더 높은 수익을 준다 이 소리예요. 그럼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 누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요 A라는 자산이 훨씬 더 우월한 자산이에요. 뛰어난 자산이에요. 그럼 이제 A랑 또 동일한 점에 여기에 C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네들은 수익이란 관점에서 바라보면 동일해요. A랑 C는. 하지만 다시 또 이 가로축에 있는 위험이란 관점에서 바라보면 A가 C보다 위험도가 더 낮죠. 그러니까 B보다도 A가 좋고 C보다도 A가 좋다는 거예요. 그럼 A가 좋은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면 만약에 위험이 동일하다면 수익이 높은 애가 좋은 거고요. 그렇죠? 당연히 이번엔 수익이 동일하면 위험은 낮은 애가 좋은 거죠. 이러한 두 가지 원리에 의해서 A가 좋은 자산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자산들 중에 가장 좋은 애들만 우리가 한 줄로 다 연결을 하면 이렇게 생긴 핑크색, 제가 지금 그린 선이죠. 이러한 선이 생겨요. 이런 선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효율적 투자 기회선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투자하면 가장 효율적인 자산들이 된다 이 얘기예요. 요게 이제 우리가 분산 투자에서 배워야 되는 기본 이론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요 두 가지를 우리는 지배 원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국내에만 투자했을 때는 지금 제가 그려드렸던 요 핑크 색깔, 붉은색 계열의 선이 가장 효율적인 투자예요. 이 위에 있는 자산은 존재할 수도 없고요. 이 위에 자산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 위에 이러한 자산들이 특정한 자산이 생겨난다면 요 선은 곧바로 얘를 따라서 요렇게 이동해 갈 거라 이거예요. 국내에서. 이해되시죠? 근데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지금 그려놓은 요 선이 가장 좋은 자산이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봐야 돼요. 그런데 뭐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국내에는 얘가 제일 좋은데 해외까지 눈을 돌려보니까 우리나라 국내만 투자하는 것보다 더 뛰어난 자산들이 있을 수 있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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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들이 해외에 존재한다면 이러한 자산들을 또 하나로 연결하는 효율적 투자 기회선이 변화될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바라보는 해외 증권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예요. 그럼 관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똑같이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위험이란 관점에서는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동일해요. 하지만 수익이 뭐 그래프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죠? 이 자산이 훨씬 더 높은 자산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효율적 투자 기회선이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랑 만났을 때 해외에 있는 증권 투자 상품들과 결합됐을 때. 포트폴리오 이론이에요. 이렇게 바라봤을 때 이제 우리가 이 효율적 투자 기회선이 지금 어디로 움직였어요? 좌 상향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개념도 잘 잡아두세요. 보통 다 우리 우상향, 우상향이 많이 익숙한데 왼쪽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효율적으로 변화된다면 또는 우리가 포트폴리오 이론을 짰을 때 낮은 상관관계를 가진 자산들이 편입된다면 효율적 투자 기회에서는 좌상향, 좌측 위로 움직인다라는 내용까지 같이 잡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이론 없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내용만 들으면은 도대체 네가 무슨 소리를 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까다로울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3과목에서의 분산투자 이론 머릿속에 꼭 넣어두시고 여기로 넘어와서 이런 설명도 조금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됐죠? 요 내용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1번 문제로 바로 가볼게요. 다음 중 국제분산투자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이제 국제분산투자를 했을 때는 어떠한 메리트, 이점이 있냐 장점이 있냐 이 내용이죠. 저희가 교재 페이지로는 198페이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볼게요. 다 잘못된 거고 하나만 맞는 거예요. 맞죠? 올바른 거 고르는 거니까. 1번 국제분산투자를 통해서 체계적 위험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 얘도 우리가 분산투자에서 학습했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체계적 위험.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 이 둘로 구분하는데요. 체계적 위험은 절대로 분산할 수 없는, 분산 불가능한 위험들이 되는 거고요. 요 밑에 있는 비체계적 위험은요, 분산이 가능한 위험들이에요. 분산이 가능하다라는 건 위험을 피할 수 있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뭐를 구성해서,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뭐를 구성하자? 비체계적 위험을 제로로 만드는 게 포트폴리오의 목적이에요. 됐죠? 그럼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위험들은 체계적 위험만 감당해버리면 돼요. 얘는 절대 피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수익률이 동일하다면 앞서도 이야기했죠. 우리는 무조건 위험이 낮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럼 누구를 없애기 위하여? 그렇죠? 이 체계적 위험을 없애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해야 돼요. 하지만 국내에만 투자했을 경우에 없앨 수 없다고요. 예를 들면 국내 주식 투자가 갖고 있는 뭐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있지만요. 대표적인 위험이 뭐예요? 지정학적 리스크죠. 이거 이제 해외에서도 많이 바라보죠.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게 지리적 위험이에요. 그러니까 남한과 북한이라는 이 단절된 이런 상황 속에서 전쟁이라는 위험들이 상시적으로 존재하고 있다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국내 주식시장이 살짝 저평가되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체계적 위험의 가장 대표적인 내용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증권 투자라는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러한 위험을 없애면 체계적 위험이 낮아지겠죠. 그럼 이러한 위험을 없애는 방법들은 뭐가 되냐면, 예를 들어 국내가 자동차랑 뭐 휴대폰, 반도체 이 강한 업종이잖아요. 얘와 경쟁 관계에 있는 기업들의 나라에 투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독일, 그렇죠? 휴대폰이나 반도체는 뭐 일본이나 미국 이런 쪽에다가 투자를 해버리면 국내에 그러한 시장들이 많이 죽었을 때 이쪽 시장들이 상대적으로 상승을 하니까 위험이 사라져 버리겠죠. 포트폴리오 이론상으로. 그러니까 이러한 체계적 위험을 없앨 수 있다고요. 지금 보세요. 국내에 투자하는 거 말고 뭐 독일이나 유럽에 투자하자, 일본에 투자하자 이랬었죠. 이러한 관점들이 바로 해외 증권 투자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1번 다시 보면 국제 분산 투자를 통해서는요, 체계적 위험을 제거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떤 용어가 잘못됐냐면 완전이라는 용어가 잘못된 거예요. 어떠한 경우에도 체계적 위험은 완전하게 제거할 수는 없고요. 일부를 낮추는 정도로 끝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1번은 잘못된 거고요. 2번 효율적 투자 기회선을 우상향으로 이동시킬 수 있다. 지금 아까 얘기했었죠. 효율적 투자 기회선은 좌상향으로 이동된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3번 국제 분산 투자를 통해서도 체계적 위험을 감소시킬 수 없다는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감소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누가 동조와 통합화 현상이 강해지기 때문에 국제 분산 투자를 통하여 체계적 위험을 제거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줄어들었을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3번은 잘못됐고요. 4번 각국 자본시장 간의 상관관계가 높을수록 분산투자 효과는 작아진다. 다른 말 다 필요 없고요. 상관관계가 높다, 분산투자 효과가 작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죠. 원칙이죠. 분산투자가 높으면, 상관관계가 높으면 분산투자 효과는 거의 없는 거고요. 상관관계가 낮을수록 분산투자 효과는 극대화되니까. 이때 우리 상관관계 로우는 어떻게 바라봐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로 바라봐요. 상관관계가 낮은 마이너스 1에 가까울수록 분산투자 효과는 극대화 되어지고요. 1에 가까울수록 분산투자 효과는 없다. 또 한 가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0도 분산투자 효과가 있다 이 소리죠. 뭐만 아니면 되니까, 1만 아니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분산투자 파트에서 학습하셔야 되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분산투자 관련돼서 머릿속에 안 들어가 있으면 국제분산투자 문제를 푸는 게 너무 까다로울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번에는요, 바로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예. 한 문제를 풀긴 했지만 이 내용들이요, 우리가 그 분산투자랑 대안투자, 해외증권투자에 전체적으로 결합돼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부분들이요. 그러니까 세 파트를 합치면 총 15문항 정도 출제되거든요. 15에서 16문항. 555나 556이에요. 그렇게 바라보면 문항 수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 그 15, 16문항 중에 대부분 한 절반 가까이가 이 분산 투자와 관련되어진 내용들이 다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해서 1번 문제 한번 정리해 봤고요. 칠판 정리하고 나서 이어서 2번 문제 좀 풀어볼게요.
분산투자 꼭 들으세요. 제가 이거 설명드렸다고 해서 됐다 귀찮다 안 들을란다 하지 마시고 앞에 넘어가셔서 분산투자를 듣고 와야지 확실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강의가 기본서 강의가 아니고 저희가 지금 문제풀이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아무리 좀 친절하고 디테일한 설명을 드린다고 해도 한계점이 있어요. 아시겠죠? 네.